복덕이 이제 있어야지 살아가는 것도 양식도 풍부하고 뭐 집도 좋은 집에 살 수 있고 뭐 주변의 사람들이 나를 좋아해주고 뭐 이렇게 돈도 잘 벌리고. 근데 복이 사라지면 몸도 막 아파지고 건강도 복이라 하잖아요. 복이 사라지면 건강도 안 좋고 먹을 것도 사라지고 남들한테 인기도 없어지고, 복이 없으면 참 살아가는 게 막막하고 그래요. 근데 이제 복이 있다 해도 지혜가 없으면 또 복을 다 까먹게 되고 복을 유지할 수 없고, 내가 진정으로 행복하고 더 나은 삶을 살게 하는 건 지혜죠. 복은 있으나 지혜가 없는, 뭐 이렇게 우리가 축생을 보고 복이 있다고는 할 수는 없지만 축생도 생명의 일종이니까 소나 개나 돼지나 말 같은 이런 동물들도 복이 있으니까 살아가요. 이제 그런데 지혜가 별로 없어서 아니 그 소나 돼지나 말이나 이렇게 이런 이제 그런 축생은 지혜가 그렇게 크질 않아요. 그래서 복을 생명 유지의 복은 있지만 이게 참 힘들어 살아가는 게. 그 사람도 사실은 복은 살아가는 이제 이렇게 소나 돼지나 이런 축생처럼 살아가는 복은 있는데, 그래서 살아가는데 지혜가 또 없으면 이제 짐승같이 살아가는 이런 경우. 그럼 짐승하고 사람은 무엇이 또 다를까 생각을 해보면, 대표적인 게 사람들은 생각을 해서 우리 같이 함께 행복해요 해서 남을 위할 줄 알고 타인을 위해서 봉사하고 노력하고 이렇게 이런 것들을 할 줄 아는 것이 지혜죠. 그리고 자신을 위해서도 노력하는 게 또 이제 그 지혜 중에 하나죠. 인류가 문명이 발달한 것도 지혜가 있으니까 문명이 발달한 거야. 우리는 뭐 자동차도 개발하고 비행기도 개발을 하고 뭐 이렇게 철도도 개발하고 이런 집도 저 잘 짓고 먹을 것도 더 많이 연구 개발을 해서 더 많이 잘 맛있게 먹게 하고 이런 것들이 다 지혜라고 할 수가 있거든요. 자신을 위한 지혜, 남을 위한 지혜 이런 것들을 계속해서 개발을 해왔기 때문에 인류가 문명도 발전하고 더불어서 함께하는 그런 이제 평화로운 세상을 만드는 것도 역시 지혜라고 할 수가 있어요.
이런 복덕과 지혜는 어떻게 타고났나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이제 이렇게 지금 이 몸은 과거로부터 오는 거잖아요. 이제 어머니 뱃속에 들어가는 10달 동안의 문제, 그 10달 이후에 새로 우리 인간 세계로 이렇게 태어나서 살아가는 이런 것들이 어머니 뱃속에서부터 시작됐다고 할 수가 있는데, 어머니 뱃속에 있을 때 우리가 불안하고 괴롭고 힘들고 그러면 태어나서 살아가는 것도 힘들어. 그러니까 어머니가 어떤 이제 나를 가졌을 때 어떤 사고를 했는지 그대로 영향을 받죠. 그 마찬가지로 어머니 뱃속에 들어가기 이전에 나의 어머니를 내가 선택하는 거거든요. 누가 선택하는 게 아니에요. 염라대왕이 판결을 내렸다 하지만 나의 어머니를 결국엔 내가 선택한 거예요. 여러분들이 살면서 뭐 내가 어느 직장을 가, 또는 누구랑 결혼을 해, 황룡사를 와, 이런 것들도 누가 시켜서 하는 게 아니에요. 결혼을 누가 시켜서 결혼했다 하더라도 사실은 내가 선택한 거예요. 엄마가 너 저 사람이랑 결혼해, 엄마가 너는 저런 대학 가야 돼, 엄마가 너는 저런 직장을 가져야 돼 라고 부모가 그렇게 얘기를 했어도 결국은 선택을 자기가 해서 여기까지 온 거거든요. 그와 마찬가지로 죽는 순간도 사실은 내가 선택하는 거죠. 내가 이렇게 병이 들었든 아니면 열로 해서 돌아가셨든 아니면 다른 이유로 돌아가셨든 역시 본인의 선택이고, 나중에 이렇게 염라대왕의 심판을 받는 것도 심판은 염라대왕이 내리지만 결국은 자기가 갈 길을 가서 다음 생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그렇다 하더라도 아무리 내가 내 길을 간다 하더라도 주변의 도움이라는 건 굉장히 중요한 거죠. 어머니가 나를 위해서, 내 뱃속에 있는 아들, 딸을 위해서 굉장히 태교도 열심히 하고 영양도도 잘 뭐 이렇게 조리를 잘 하고 그렇게 뭐 금강경 기도도 하고 열심히 해가지고 태교를 잘했어. 그러면 이제 지혜롭고 좋은 아이가 태어날 확률이 높고, 또 어린 아이도 영유아기 때 부모가 정성을 다해서 나는 어린 영유아기의 기억은 안 나는데 아마 우리 부모님은 나를 그냥 이제 이렇게 사랑하셨긴 했어도 사랑하는 방법이 지금 부모처럼 그렇게 해주진 않았을 것 같아요. 그냥 저는 형제들하고 같이 큰 것 같아요. 우리 오형제였는데 우리 누님이, 큰 누님이 나를 이렇게 업어주고 다 해준 것 같아요, 보면.
그리고 우리 시대의 부모들은 자식을 키울 줄을 잘 몰랐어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laughs> 저랑 별반 다르지 않을 거예요. 근데 지금의 이제 젊은이들은 자식을 정말 끔찍히 사랑해서 자식과 늘 캠핑도 다니고 정말 잘 지내고 부모들도 이제 부부 관계도 좋고 막 그러더라고요. 근데 영유아기 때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인생에 영향을 미치고 그런 것처럼 또 내가 부모에 들어가기 전에 어떤 상태였느냐가 우리가 이제 태어난 날을 보고 사주라고 하잖아요. 연, 월, 생년, 월, 일, 시에서 사주라는데 태어난 날을 보면 그 사람의 성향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어떤 성향을 가지고 태어났는지 신기하게도 태어난 날과 연관이 있어. 태어난 날에 그런 기운을 가졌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런 날에 내가 그런 저는 이제 월이 관이 굉장히 강해요. 월, 일, 시가 다 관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그럼 관이 아주 강하면 관이라는 건 조직이거든요. 제가 이렇게 황룡사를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여러분들이 모이잖아요. 관이란 건 그런 거예요. 이제 사회에 있는 관이기도 하고 내가 가지고 있는 관이기도 하고 저는 두 가지를 다 가지고 있어요. 사회에 있는 관과 내가 가진 관이 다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출가해서 대한불교 조계종이라는, 내가 조계종이 뭔 줄 알았겠어요? <laughs> 뭔지 모르고 절에 갔더니 대한불교 조계종이에요. 그게 사회의 관이에요. 조직이라고, 조계종도. 기독교나 천주교 이런 것들도 다 이제 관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국가만 관이 아니고 공직자만 관이 아니고 종교인들도 관하고 좀 비슷한 게 있어요. 모임이잖아. 그 어떤 권력화되어 있는, 조직화되어 있는 체계에 들어가서 거기서 내가 살아가거든요. 만약에 내가 그런 것들을 거부하는 사람이라면 조직에 들어가서 있는 것이 힘들고, 아, 나 이런 상, 중, 하 이런 체계가 너무 싫어 해서, 아, 야, 조계종 너무 싫은데? 나는 그냥 야인으로 살 거야 하면서 이렇게 선방에도 안 가고 공부도 안 하고 다른 걸 하고 막 그렇겠죠. 그런데 이제 또 이렇게 관이 강하니 내가 자식 가지고 있는 관도 있고 한데, 그래서 황룡사를 만들었는데 관이 강하면 조직이 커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와가지고, 아, 황룡사가 이제 시내에 있고 그러니까 황산 스님이 또 유명하잖아 뭐 이래가지고 <laughs> 여기 공부하러 가야지 해가지고 또 기도하러 가야지, 오늘 재 지내러 가야지 해가지고 이렇게 모이고 하는 것들도 조직 사회를 만들 수 있는 그런 기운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그게 관의 역할이에요. 그러면 제가 태어난 날이 그런 날이에요.
그게 그럼 어떻게 해서 그런 것이 만들어지는 거지? 그거는 그 과거 전생하고도 연결이 돼 있는 거죠. 과거 전생에 내가 해왔던 것이나 생각했던 이런 것들이. 그러니까 이 생이라는 것은 태어난 날을 정해놓은, 내가 그날 태어날 거야 라는 그런 것은 아니지만 전생에 돌아가실 즈음에 자기는 어떻게 될 거라는 것이 다음에 어떤 것들을 가지고 태어날 거라는 이런 성향들이 어느 정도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 이 생은 계획된 삶이다 라는 거예요. 전생에 죽기 전에 내가 다음 생은 나를 어떻게 살 거야 라는 것이 60% 이상은 정했다라는 거예요. 내가 계획하고 태어났다. 내가 사람으로 태어났더라도 계획을 하고 태어났다. 그것이 이제 염라대왕이 뚱뚱뚱 두드려서 너는 절로 가, 너는 사람으로 돼, 너는 축생이 돼, 이렇게 뚱뚱 두드려서 글로 가라고 하는 것이지만 알고 보면 이 생에 사람으로 태어난 건 다 의미가 있다. 뜻하는 바가 있다. 그냥 온 게 아니다. 나는 관이 강화됐으니까, 아니 스님은 다음 생에 가가지고 스님 하세요. 아니면 그에 준한 어떤 조직을 들어가고 조직사회에서 조직을 만들어가지고 뭘 하세요. 나는 이런 것을, 나는 그런 걸 할 거야 라는 그런 계획을 가지고 이 세상에 태어났다라는 거죠. 각자마다 태어난 것이 다 달라요. 그리고 계획이 있다 하더라도 복이 더 크고 지혜가 커야지 그게 더 크잖아요. 그냥 우리 제가 만약에 이렇게 구절 구역전 시장에 거기에서 여기서 그냥 열심히 해야지 그렇게 하고 있으면 여기까지 오진 않았겠죠. 거기에서 나름 야 이때쯤이면 나는 이제 확장을 해야 돼. 아, 새로 이렇게 도량을 준비해야지 이런 생각을 했고, 그래서 이제 했기 때문에 그것도 지혜라고 할 수가 있겠죠. 나의 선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더 크게 확장하려는 그런 선택을 해서 이렇게 했고, 여기서도 그냥 아예 그냥 천막 쳐놓고 그냥 이렇게 그 부처님한테 염불 많이 하면 부처님께서 천막에서 그냥 어떻게 해주시겠지. 그렇게만 단순히 기대하고 있었다면 그렇게 되지 않아요. 지금처럼 이러지 않았겠죠. 이렇게 건물을 지어야겠다 생각도 하고 우리 여러분들한테 독려해서 같이 한번 해봅시다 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도량을 일궜잖아요. 내가 잘했다라는 건 아니에요. 더 잘할 수 있고 더 이렇게 조직을 더 크게 만들고 저를 더 크게 만들고 더 많은 활동들을 할 수가 있었는데 복이 좀 부족해. 또 지혜가 좀 부족해.
그래서 그거는 전생에 내가 계획대로 해놓은 것이 한 50%, 이 세상에도 내가 살아가려고 하는 복덕과 지혜를 짓고 살아가는 건 한 50%. 전생에 지어놓은 복덕이 더 컸으면 지금보다 더 컸고, 전생의 복덕이 좀 작더라도, 복덕과 지혜가 작더라도 이 생에 내가 더 열심히 노력하고 지혜로워서 더 크게 할 수, 영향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지금 내가 살아가는 이 현재의 모습은 나의 책임도 있지만 전생에 나의 계획도 있다. 나는 이렇게 살 거야라는 계획을 우리가 잘 파악을 하고 거기에 맞게 이렇게 해왔으면 순풍에 돛단 듯이 가는 거고, 내가 전생에 이렇게 난 인생의 사람으로 태어나서 뭘 할 거야 라는 것을, 그런 미션 같은 그런 계획을 우리가 잘 파악을 못했다면, 그리고 이 세상에 그것을 제대로 맥을 못 짚으면 순풍을 기대할 수가 없는 거예요. 계속 역풍을 맞아가지고 내 방향은 남쪽인데 자꾸 북쪽으로만 가고 있으면 <laughs> 이러면 이제 그래서 이렇게 어려운 사람들이 우울증에 걸리고 실패하고 괴롭고 막 서로 싸우고 화내고 막 하는 게 되는 게 없는 사람이 그런 거예요. 이 세상에 온 것은 계획이 있어서 왔어요. 그런데 그 계획된 계획을 실천을 다 하려고 이렇게 하는데 그 방향을 잘못 잡은 거예요. 남쪽으로 계획했으면 남쪽으로 갔으면 하는 일마다 두두두두 할 텐데 그러지 않고 서쪽이나 동쪽이나 북쪽으로 가버리니까 자꾸 실패하고 실패하고, 그러다가 어느 때는 대박이 날 때도 있어요. 그러다가 어느 때는 한번 맞는 거예요. 이제 그 내가 설계했던 방향하고 이렇게 그 내가 전생에 계획했던 방향이 서로 맞으면 그때는 한 방에 쭉 가. 계속 잘 가면 잘 맞는다는 거고. 오늘의 이제 49제 초제 김종철 영가님도 저는 똑같다고 생각을 해요. 이 생에 살면서 이 생을 사는 것이 계획을 가지고 어떻게 살겠다라는 살아가는 것이고, 그것이 이제 다음 생으로 이어지게 되는데요. 우리 김종철 거사님께서, 영가님께서 잘 사셨는지 못 사셨는지 그런 건 본인만 알죠. 옆에서도 사실 잘 몰라요. 이렇게 노숙자가 세상에서 제일 잘 사는 수도 있는 거예요. 남들이 볼 때는 노숙자가 저 인생이 다 망가졌다, 망했다라고 하더라도 본인이 생각했던, 본인이 어떤 꿈꿨던 이런 것들을 늘 생각을 하고 뭘 했으면 자기가 자기 자신을 자랑스럽게 여기고 자기를 하면 다음 생에 또 다른 또 뭔가를 만들어내는 사람이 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돌아가신 사람의 평가는 사실은 본인이 이제 다시 자기가 잘했다 못했다 이렇게 평가를 내리지, 주변에서 그냥 추모만 해주면 돼. 김종철 영가님께서 이제 이렇게 돌아가시고 일주일이 됐는데요. 이때가 정말 중요해요. 우리가 지금이 중요하지만 영유아기가 참 중요하죠. 이제 5살 이전이 그 5세 이후에 100세까지의 60%를 차지할 정도로 중요해요. 그리고 영유아기 시절에 내가 어떻게 어떤 대우를 받고 어떻게 살았느냐가 그 사람의 인생의 그 반을 차지할 정도로 굉장히 그 길로 쭉 가기 마련이죠. 그런데 그런 영유아기보다 또 어쩜 생각하면 또 뱃속에 있었던 태아기 시절이 그만큼 또 중요하다 할 수 있는데요. 또 한편으로 생각하면 바로 이 49일 동안 이것이 또 다음 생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가 되기도 해요. 우리가 이제 100일 생성하는 시기, 그러니까 생로병사라고 하잖아요. 태어나는 시기가 이제 엄마 뱃속에 들어가서 10달 동안 걸리는데요. 그리고 나서 딱 응애응애하고 이제 생명으로 딱 태어나요. 그러고 나서 이제 그 성장을 하고 나면 해체하는 시기가 있죠. 그게 늙어가는 시기예요. 늙어가서 이제 지금 옛날에는 50대부터였지만 지금은 80, 70대부터 이렇게 늙어가면서 해체하는 시기가 되잖아요. 그래서 점점 해체를 하고 수명이 다해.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49일 동안에 마치 엄마 뱃속에 있는 것이 태 속에 있는 듯이 49일 동안 정리하는, 이 생을 정리하고 다음 생을 준비하는 중간계가 있는 거죠. 그게 바로 김종철 영가님께서 지금 당한 시기예요. 중간계의 시기. 지금까지 살아왔던 것들을 정리하고 앞으로를 준비하는 이 시기. 그 누구도 그런 시기에 관심을 가지지 않고 내버려 두는 거하고 관심을 가지고 우리 김종철 영가님 극락왕생하세요. 또 이 생에 지은 원한 원결을 푸세요. 집착을 다 푸세요. 업장을 다 녹이세요. 우리가 음식을 해드리고 잘해드릴게요. 공덕을 지어드릴게요. 이제 살아있는 사람에게도 이제 사랑을 주고 힘을 주면 기세가 등등해서 또 뭔가를 잘할 수 있는 거잖아요. 돌아가신 영가님도 마찬가지예요. 49일 동안에 자기 업은 자기가 이제 지어서 자기가 이제 태어난다고 하지만 자기 업이라는 게 나만 있는 게 아니고 부모, 형제, 자식, 친척, 그리고 사찰의 스님 뭐 이런 많은 인연들이 다 도와주고 그러면, 아니 사업을 하는데 내가 돈 한 푼 없이 100만 원 가지고 가게를 어떻게 어떻게 해가지고 대출 잔뜩 받고 이렇게 사업을 하면 얼마나 힘들어요. 근데 사업할 때 형이 1,000만 원 주고 엄마가 1,000만 원 주고 아빠가 1,000만 원 주고 스님이 1,000만 원 주고 누가 1,000만 원 주고 이래서 한 5억 가지고 사업을 해봐. 그러면 안 되는 사업도 그냥 주주주 무능해도 사업이 저절로 <laughs> 잘 돼요. 일단 인연이 있으니까. 돌아가셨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돌아가셨는데 아무도 쳐다보는 사람이 없고 그냥 이러면 도와주는 사람이 아무도 없으니까 이렇게 그래도 갈 길은 가야지 외롭고 험난한 길을 가게 돼요. 그러나 많은 분들이 축복해주고 추모해주고 그리고 도와주고 기도해주고 염불해주고 공덕을 쌓아주고 그러면 그럼 여기저기에서 에너지를 크게 받게 되잖아요. 좋은 양질의 에너지를 받으면 다음 생을 선택하는데 어마어마하게 큰 힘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김종철 영가님 초제를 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영단을 향해 주세요.